X에 대한 2차 함수의 그래프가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X축 위에 있는 점은 Y좌표가 0인 점이죠. 그럼 Y 대신에 0을 대입했을 때에 2차 방정식의 근이 X절편인데 그게 서로 다른 두 점이 나온다니까 근이 두 개가 나온다는 거예요. Y가 0일 때에 이 방정식의 근이 두 개. 그럼 서로 다른 두 개니까요. 2차 방정식의 근이 서로 다른 두 개다. 판별식이 0보다 크다입니다. 그럼 2로 안 나눠지니까 오리지널로 하면 b의 제곱 마이너스 4ac 2 마이너스 m의 제곱 마이너스 4 곱하기 4분의 m의 제곱이 0보다 크다. 전개하면 m의 제곱에 마이너스 4m 플러스 4 뒤에가 마이너스 m의 제곱 0보다 크다니 마이너스 4m이 마이너스 4보다 크다. 자, 음수로 나눌 때 부등호 방향 바꿔야 되죠. 그래서 m은 1보다 작아요. 1보다 작은 정수 중에서 제일 큰 것은 0이죠. 그래서 정답은 정수 m 중에 최대값 0. 2차 함수의 그래프는 x축과 한 점에서 만나고 밑에 2차 함수의 그래프는 x축과 만나지 않습니다. x축이라는 거는 y좌표가 0일 때의 점이거든요. x절편은. 그럼 이 방정식 y는 0에 근이 바로 x절편은 2차 방정식의 근이죠. 한 점에서 만난다. 근이 한 개다. 판별식이 0이다. 이거고 밑에 2차 함수도 x축과 만나려면 y좌표가 0일 때의 근인데 만나지 않는다. 즉 이 2차 방정식는 0의 근이 없다. 실근이 없다라는 거니까 판별식이 0보다 작다요. 두 개 동시에 만족하는 k를 찾으면 돼요. 첫 번째, d는 d' 하면 되겠죠? 2로 나눠지니까 k제곱 마이너스 4k가 0이다. K 값은 0이거나 또는 마이너스 4네요. 맞죠? 밑에 거 판별식 b의 제곱 마이너스 4ac가 플러스 8k가 0보다 작아요. 그럼 k는 마이너스 8분의 1보다 작아요. 그럼 두 개를 동시에 만족하는 건 마이너스 8분의 1보다 작은 값인 마이너스 4를 선택해야겠네요. 그래서 k는 마이너스 4다. X축과 만나는 점의 개수는 y가 0일 때 2차 방정식의 근의 개수, 판별식으로 판단하는 거야. 자, x에 대한 2차 함수의 그래프가 x축과 만나지 않습니다. 만나지 않는다. x축이라는 것은 y가 0일 때의 근이라고 그랬죠? Y좌표가 0일 때 x 찾는 게 x절편인데 그럼 이 방정식의 근이 없다라는 얘기예요. 판별식이 0보다 작다. 판별식인데 2로 나눠지니까 D'에서 a제곱 마이너스 1만 곱하면 되니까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9가 0보다 작아요. 그리고 자연수 조건이 있어요. 그러면은 이 식을 적절히 이쪽으로 옮겨서 자연수 제곱에 이렇게 합이 9보다 작은 순서쌍을 직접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렇죠? 그다음에 a가 1이면 1 더하기 1이 9보다 작죠? 1 더하기 2 해도 1 더하기 4니까 1의 제곱 더하기 2의 제곱 하면은 9보다 작죠? 1 더하기 3은 안 돼요. 그렇죠? 1 더하기 9는 9보다 작지 않죠? 그러면 앞에 a가 1인 것 받고 자연수니까 작은 거부터 하는 거지. 그러면 a가 2면 2, 1 요거 되겠죠? 그죠? 순서 바꿔서 2, 1 되는 거죠. 그럼 또 뭐도 될까요? 2, 2도 되죠. 4 더하기 4도 9보다 작죠. 그러니까 1, 1, 1, 2 자리 바꾼 2, 1. 이건 뭐 자리 바꿔도 똑같으니까 1은 하나, 둘, 셋, 넷 쌍이 되겠어요. X에 대한 이차함수의 그래프가 X축과 만납니다. X축과 만나는 점을 찾으려면은 Y 대신에 0을 대입한 이 방정식 2차 방식의 근을 찾아야 X절편인데, 그러면 X절편이 있도록인 거죠. 그러면 두 개일 수도 있고 한 개일 수도 있고, 즉 근이 두 개일 수도 있고 서로 다른 두 개일 수도 있고 한 개일 수도 있고, 이걸 다 한꺼번에 표현한 말이에요. 그냥 만나도록이니까. 그래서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 2로 안 나눠지니까 b의 제곱 마이너스 4ac 오리지널을 해요. 제곱 마이너스 4 괄호 m의 제곱 플러스 상수항 전부 다 챙겨요. 걔가 0보다 크거나 같다. 전개하면 이 4m의 제곱이랑 마이너스 4m의 제곱 없어지네요. 마이너스 4m 플러스 1이랑 마이너스 4m 전개해가지고 8, 마이너스 8m 마이너스 9 음수로 나눠주면 부등호 방향 바뀌어요. 마이너스 8분의 9 이하니까 최대값은 마이너스 8분의 9가 되겠네요. 5번. 계속해서 x축과 만나는 점의 개수는 x축이 y좌표가 0일 때의 x근이니까 실수 k값에 관계없이 항상 x축에 접한다고 했는데 x축에 접한다. x절편이 한 개다. X절편은 y에 0 대입했을 때의 근이 하나다. 즉 2차 방식 근이 하나다. 판별식이 0이다. 이 판별식이 0이다라는 등식이 k값에 관계없이 성립한다는 거예요. k의 항등식이라는 거죠. 자, d'2로 나눠지니까 a 플러스 k의 제곱 마이너스 상수항 전부 마이너스 붙어야 돼요. 걔가 는 0인 게 k의 항등식이다. K의 내림차순 정리해야겠죠? 전개해보면 a제곱 플러스 2ak에 여기 k제곱에 마이너스 k제곱 없어지고 마이너스 6k 마이너스 b는 0이에요. K 항등식이니까 k에 대해서 정리해야겠죠. K 묶어내고 a제곱 마이너스 b는 0이에요. 항상 등식이 성립하려면 좌변 우변 k 계수를 봐야 되는데 오른쪽에 k 계수 0이고 상수항도 0인 거죠. 그러면 여기서 a는 3이고 a3이면 9-b가 0이니까 9는 b예요. B랑 9랑 같은 거죠. 자, 그러면 a, b 곱해서 27이 나오네요. 정답은 4번. 이차 함수의 그래프와 이 직선의 교점의 x좌표는 이 공통근 y가 똑같습니다 라고 연립한 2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1이랑 ax 플러스 b랑 같아요 라는 이 연립방정식의 근이에요. 연립방정식의 근이 바로 교점의 x좌표죠. 그 교점의 x좌표를 알려줬다는 건 이 연립방정식 근을 알려줬다는 거고, 그럼 근과 계수의 관계로 ab를 찾을 수 있어. 그럼 내림차순 정리 좀 해보면 2x제곱에 마이너스 3 플러스 ax에 플러스 1 마이너스 b는 0이죠. 그거 두 근이 바로 마이너스 2와 3이에요. 근과 계수의 관계로 2분의 부호 바뀜 3 플러스 a가 두 근의 합, 두 근의 합 1. 그러면 3 플러스 a가 2고 a는 마이너스 1 됐고 두 근의 곱 2분의 1 마이너스 b 얘가 마이너스 6이에요. 그럼 마이너스 b 마이너스 10이고 b는 13이 되겠죠. 그러면 a 플러스 b는 12. 동시에 만족하는 근의 x좌표는 연립방정식의 근이다. 연립방정식 근이 교점의 x좌표. 이차 함수의 그래프가 이 직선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납니다. 그럼 만나는 교점의 x좌표는 연립방정식 이 y랑 이 y랑 같다 해서 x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5는 ax 마이너스 4 이렇게 y좌표 같을 때의 x, 교점의 x좌표는 이 방정식의 근이라 그랬죠. 이 근이 x1하고 x2예요. 그러면 이거 두 근의 합을 알려준 거죠. 내림차순 정리해서 근과 계수의 관계를 쓰면 돼요. ax 마이너스 1은 0. 두 근의 합은 2차 계수분의 이거의 부호 바뀜. a 마이너스 3 부호 바꾼 거예요. 그게 두 근의 합 6이다. 그럼 a는 9가 되겠어요.
교점의 x좌표는 연립방정식의 두 근이다. 그래서 두 근의 합으로 근과 계수의 관계로 풀었어요. 자, 2차 함수의 그래프와 직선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고 이 한 점 중 교점의 한 점의 x좌표가 이렇게 무리수네요. 자, 계수가 보세요. 교점은 연립방정식의 근이라고 했어요. X제곱 플러스 px 플러스 q는 3x 마이너스 1, 즉 내림차순 정리하면 p 마이너스 3x 플러스 q 플러스 1은 0의 근이 바로 교점의 x좌표예요. 그 한 근이 1 마이너스 루트 3인데 계수가 유리수라고 돼 있어요. 1과 p-3과 q 플러스 1 모두 유리수죠. 계수가 유리수일 때 근의 공식의 구조상 한 근이 무리수면 다른 한 근은 이 무리수 부분의 부호가 바뀐 1 플러스 루트 3이죠. 그럼 두 근을 아니까 근하고 계수하고 관계해서 PQ를 찾을 수 있는 거예요. 두 근의 합은 2차 계수분의 이거의 부호 바뀜 2. 그럼 P는 1이고 두 근의 곱 Q 플러스 1, 1분의 Q 플러스 1은 두 근의 곱. 자, 1 마이너스 루트 3이랑 1 플러스 루트 3 합차 공식이고 이건 i 붙은 거 아니니까 제곱 마이너스 제곱. 그러니 1 마이너스 3. 그럼 Q는 마이너스 3. 따라서 P 마이너스 Q는 1 플러스 3이니까 4가 되겠어요. 자, 이차 함수의 그래프랑 직선의 교점의 x좌표의 차가 4라고 해요. 자, 교점의 x좌표는 연립방정식 y가 같다라고 이렇게 둔 연립방정식의 근이에요. 교점의 x좌표는 연립방정식의 근이다. 그러면 이 교점의 x좌표 두 근을 모르니까 알파하고 베타라고 하면 또 알파가 크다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두 근의 차는 큰 거에서 작은 건 뺀 거, 걔가 4다라는 정보를 준 거예요. 아, 그럼 근과 계수의 관계, 곱셈 공식까지 같이 연결하면 되겠죠. 두 근의 합은 m이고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2니까 얘들이 같이 들어가 있는 공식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2 알파 베타 또는 뭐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으로 할 수도 있고요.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 플러스 2 알파 베타로 할 수도 있고요. 여기서는 m의 제곱은 구하기 쉽게 이렇게 해볼게요. 16 마이너스 4 m의 제곱이 10이고 문제에서 양수 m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했으니까 양수 m은 플러스 루트, 루트 12는 2 루트 3이 되겠죠. 자, 계속해서 직선이랑 이차 함수의 교점의 x좌표는 연립방정식의 근이다 하고 있어요.
이차 함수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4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평행 이동하면 이 직선과 서로 다른 두 점 PQ에서 만나는데 이 PQ의 x좌표의 합이 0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평행 이동해서 식을 한번 만들어 봐야 되는데 평행 이동했을 때 이차 함수는 꼭지점이 변하게 돼요. 꼭지점이 변하면 식을 세울 수 있거든요. 자, 우선 꼭지점을 구해볼게요. X 플러스 3의 제곱 마이너스 9니까 꼭지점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9였어요. 그거를 x축의 방향으로 짠 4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평이동하면 이 점이 4만큼 더해서 1이 되고 y좌표는 마이너스 3을 더해서 마이너스 12가 되겠죠. 그럼 식이 어떻게 바뀌냐? 2차 함수의 폭이나 이런 거는 모양은 안 바뀌니까 이 2차 계수는 그대로 1이고요. 그걸 이 점을 이렇게 오른쪽으로 4칸, 아래로 이렇게 한 거기 때문에 꼭지점만 바뀌죠. 그러면 y는 2차 계수 똑같이 1이고 x-1의 제곱 마이너스 12로 바뀌어요. 이렇게 평행 이동하면 이 직선이랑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고 이 교점의 x좌표의 합, 두 근의 합을 알려준 거죠. 이거 두 개 연립해야겠죠. 연립방정식의 두 근의 합을 알려줬어요. x-1의 제곱 마이너스 12는 mx. 이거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 그게 교점의 x좌표 합이 0이에요. 이렇게 알려준 거예요. 근과 계수의 관계 써야 되니까 전개해서 아이고 플러스 1이니까 전개해서 바로 이제 전개하지 뭐. 전개해서 내림차순 정리하면 두 근의 합 2차 계수분의 1차 계수의 부호 바뀜이니까 2 플러스 m이 0인 거죠. 그래서 m은 마이너스 2예요. 2차 함수의 x절편을 알아. 그럼 x절편은 알파하고 베타예요. Y가 0일 때 알파하고 베타예요. 이 2차 함수가 fx라고 하면 이 fx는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넣었을 때 0이다. 2차 계수가 뭐냐에 따라 답이 달라지는 건 아니니까 능령되는 거는 알파하고 베타 맞죠? 그래서 2차 계수까지 설정해서 x절편이 알파하고 베타다라고 하면 이렇게 인수분해로 식을 세울 수 있는 거예요. 맞죠? 다음에 직선. 직선이 이게 gx라는 애가 있다. 근데 얘가 감마 대입하면 0이다. 그럼 gx는 직선이니까 1차로 세워야 되고 이거 감마 대입하면 0이라고 해서 x 마이너스 감마 이렇게 하고요. 얘도 계수가 뭔지 모르니까 이렇게 하든 이렇게 기울기가 뭐 달라지든 감마 대입하면 0이다는 똑같으니까 m 괄호 x 마이너스 감마 이렇게 식을 세울 수 있어요. 자, 얘네들의 교점이 나와 있다. Fx가 2차식이고 gx가 1차식인데 내 교점이 PQ가 있다. 만약에 P하고 Q가 있다. 그러면 이거는 fx하고 는 gx하고 같을 때의 근이 P하고 Q라는 거죠? 그러면 fx 마이너스 gx는 0의 방정식의 근이라는 거니까 이 앞부분에 이 방정식은 인수분해로 x-p, x-q 이렇게 세우고 여기 2차 계수는 fx의 2차 계수를 따르면 되겠죠. 왜냐하면 2차식은 이제 2차에서 직선 뺀다고 해서 2차 계수가 달라지진 않을 거 아니에요. 얘는 ax 제곱으로 시작하고 얘는 mx로 시작을 했는데 빼서 2차 계수가 달라지진 않으니까. 요 문제 풀고 이 문제에 해당되는 문제 풀고 마칠 거니까 잘 집중해서 보세요. 오른쪽 그림같이 2차의 계수가 1인 2차 함수 fx의 그래프가 fx는 x제곱 앞에 2차 계수가 1이라고 문제에서 말해줬어요. 그리고 x축과 두 점에서 만난대요. 그러면 fx가 는 0 되는 근이 알파하고 베타인 거죠. 그럼 fx식을 어떻게 세울 수 있느냐? Fx는 x-알파, x-베타, 2차 계수는 1이다. 이렇게 세울 수 있어요. 그리고 gx는 이 fx랑 gx랑 만나는 점이 알파하고 감마라고 하네요. 그리고 이 gx는 알파에서 는 0이 되고 있으니까 gx도 식을 세워볼게요. gx는 알파에서 는 0이 되니까 기울기는 m이라고 하고 x-알파 이렇게 인수를 가진다라고 세울 수 있어요. 알파 대입하면 0이다. 1차식이고. 그리고 교점은 연립방정식의 근이라고 했죠? Fx와 gx가 같을 때의 근이 알파하고 감마인 거죠. 저희 감마, x좌표가 알파니까. 각각 식을 세워뒀으니까 이거 두 개 이렇게 이항해서 빼볼게요. 그럼 fx 마이너스 gx는 0 식을 세울 수 있는데 fx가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gx가 m 괄호 x 마이너스 알파, 공통인수 보이죠? x-알파 묶어낼게요. x-알파 묶어내면 요거 빼기 m이 있어요. x-m, x-베타 빼기 m. 요게 는 0이에요. 자, 그럼 근이 x는 알파하고 x는 베타 플러스 m이 나오는데 연립방정식 근 알파하고 감마니까 이 베타 플러스 m이 감마인 거죠. 아하, 얘가 감마. 근데 문제에서 감마 마이너스 베타가 2입니다 라고 돼 있죠? 그럼 요 식에서 베타를 이쪽으로 이항을 하면 감마 마이너스 베타가 m인데 감마 마이너스 베타가 2라고 했으니까 m은 2예요. m은 2 이렇게 찾았어요. 그러면 gx식은 2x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생겼네요. 그 다음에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3이라고 돼 있어요. g0은 마이너스 2라고 돼 있어요. 자, 그럼 gx를 찾았으니까 g0은 마이너스 2다 해서 알파를 찾고 알파를 찾으면 베타가 나오고 이런 구조가 되겠네요. 볼게요. 여기 gx식에다가 g0 그 마이너스 2알파인데 그 값이 마이너스 2니까 알파는 1이에요. 알파가 1이면 여기 이 식으로 온 겁니다. 그럼 베타는 4예요. 그러면 옆에 식으로 옵니다. 자, 베타가 4면요. 감마는 6이에요. 그럼 구해달라는 거에 요 알파, 베타, 감마 다 더한 것은 알파가 1, 베타가 4, 감마가 6이니까 F 속에 대입하는 게 11 대입해달라는 거네요. 그럼 fx식이 뭐였죠? Fx는 이거였죠. Fx 이제 알파하고 감마 찾았으니까 알파가 1, 베타가 4니까 fx는 x-1 곱하기 x-4요. 여기에다가 11만 넣어주면 끝나네요. F11은 10 곱하기 7. 정답은 70이 되겠어요. 우선은 각각 는영되는 답을 알았으면 인수분해로 식을 세울 수 있다. Fx는요. x축과 만나는 점, 즉 는영 되는 게 알파하고 베타이기 때문에 x-알파, x-베타로 gx는 2차 계수 문제에서 1이라고 말해준 겁니다. 다음 gx는 기울기는 말 안 해줬지만 요거 알파 대입하면 0 되니까 인수 x-알파를 가진다. 연립방정식은 fx와 gx가 같도록 하는 거의 근인데 그게 알파하고 베타다. 그러면 이항에서 fx-gx는 0의 근이 알파와 감마라는 건데 fx식 알고 gx식도 세워놨고 인수분해로 묶어보니까 는 0 되는 게 알파하고 베타 플러스 m이더라. 그럼 베타 플러스 m이 감마인 거고 요 식에서 이항하면 m이 2입니다. 그럼 m이 2라고 해서 gx 쓰고 g0이 마이너스 2예요 하면 알파 찾고, 알파 찾아지면 베타 찾고, 베타 찾으면 감마 찾고, 그러면 알파 베타 찾으니까 fx식 찾고 알파 베타 감마 다 더한 11을 대입하면 끝.